경남 통영시 김동진 시장의 이권설 의혹 해명이 오히려 의혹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김 시장은 용남면 삼화리 토취장 분쟁 해결을 위한다며 토취장 내 개발업자 등이 소유하고 있는 임야와 광도면 안정리 공유 임야 맞교환을 추진해 왔습니다. 이 과정에서 김 시장은 개발업자의 석산 개발 사업 진행을 위해 조례까지 없애가며 공유 임야를 제공한다는 비난과 함께 이권개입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안정 일반 산업단지 조성 사업이 지난달 경남도로부터 재승인을 받으면서 의혹은 더욱 짙어졌습니다. 이에 김 시장은 안정리 공유임야는 석산개발 사업이 불가능하다며 의혹 진화에 나섰습니다.
삼화리 토취장에서 특, 이게 토취장 채취 허가가 안 되니까 저리 옮겨가서 토취장 채취 허가를 다시 내가지고 하려 한다. 이런 의문이 생기면서부터 이게 특혜가 아닌가라는 의혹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야기되는 그 옮겨가는 그 안정 그 토지는 석산 허가가 안 나오는 데예요.
파란색 부분이 안정 일반 산업단지 조성 사업 부지이고 빨간색 부분이 문제가 되고 있는 공유임야입니다. 사진에서 보는 것과 같이 고속도로와 약 일 킬로미터, 국도와는 채 백 미터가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산지관리법 제이십오 조 삼에 의거 안정리 공유임야는 토석 채취 제한 지역에 해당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법규에는 예외사항이 있습니다. 관계 법령을 조금만 자세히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산지관리법 시행령 제삼십이 조의 사, 제이 항 공용 공공용 사업을 위해 필요한 경우입니다. 다시 말해 공익사업에 사용하기 위한 토석 채취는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공교롭게도 안정리 일반 산업단지 조성 사업이 공익사업에 해당됩니다.
산업단지 전체에 사업단체 하나 거기 공익사업.
음, 음. 이 같은 사실이 밝혀지면서 김 시장의 해명은 이권개입 의혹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십칠 년간 삼화리 주민 법적 대리인을 맡고 있는 김광주 변호사는 성립 여부도 불확실한 소송을 두고 임야 맞교환을 진행하는 김 시장에게 의문표를 던집니다.
이천일 년부터 이 소송을 하면서 그때부터 시작된 의문이 왜라는 겁니다. 왜? 왜 이렇게까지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질까?
김 시장은 혹세무민하지 말고 명예로운 퇴임을 위해서라도 이 질문에 답해야 할 것입니다. 아시아뉴스통신 양승옥입니다.
그래서 한 의무조항을.